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LX세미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반도체주가 계속해서 이슈가 있고 정말 많이 오른 종목도 있는데 이 LX세미콘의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약세 이유와 대응 방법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LX세미콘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LX세미콘은 네, 반도체 주죠. 세미콘이라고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반도체 주죠. 그런데 사실 뭐 반도체주가 요새 조정이기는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온 거는 맞거든요. 음, 그런데 이 LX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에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도 좀 올라오는 듯 하더니만 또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하락 추세가 유지 중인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어, 나는 왜 반도체주를 샀는데 내 종목은 왜 이리, 왜 이리 안 가? 특히 LX세미콘 같은 경우가 아, 그런 경우죠. 그래서 어, 그 이유는 음, 이 반도체주 같은 경우는 뭘 하는 회사인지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냥 단순히 반도체주 오르니까는 얘 반도체주니까 반도체주 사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옛날에는 그게 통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요새는 그런 게 전혀 안 통해요. 확실하게 수혜주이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 연관성이 있는 기업들만 오릅니다. 그러면 LX세미콘은 뭐냐? 일단은 LX세미콘은 반도체 쪽에 속하는 종목이기는 합니다. 예, 근데 지금 회사 내용을 이제 살펴보시면은 어, 뭐 팹리스 기업이고 시스템 반도체고 뭐 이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예, 어, 그래서 뭐 좋아요. 예, 그런데 이 종목의 대부분의 이 매출이 문제는 디스플레이 쪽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도 메모리 쪽이 있고 비메모리 쪽이 있잖아요. 음. 그리고 뭐 어떤 거를 취급을 하느냐, 뭐 장비냐, 기판이냐, 소재냐, 재료냐, 뭐 이런 것도 다 다르잖아요. 심지어 회사 매출처도 다릅니다. 삼성전자 향이냐, 하이닉스 향이냐, 마이크론 향이냐, 막 그렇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반도체도 차량용 반도체만 하는 데가 있고, 어, 그게 아닌데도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주로 하는 게 디스플레이 쪽이에요. 예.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디스플레이 쪽에 우리나라가 잘 나가나요? 잘 안 나가죠. 못 나가요. 예. 우리나라에서 경쟁력이 좀 많이 잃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최근에 이 비오이가 어, 앱, 그 미국에다가 이제 디스플레이를 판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래서 뭐 그런 수혜 가능성은 좀 있기는 한데, 어, 디스플레이 쪽 반도체 쪽은 여전히 예, 좀 어렵다. 음, 예, 여전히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 디스플레이 쪽 자체가 좀 사양이에요. 사양 산업. 중국 때문에. 예, 기술 난이도가 좀 낮아진 그런 상황이고, 중국이 쉽게 따라하다 보니까 에, 예전만큼 그렇게 크게 이슈가 이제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주가 올라가는 애들의 이슈는 뭐냐면은 에이아이와 연관이 됐다거나 아니면 레거시 디램, 레, 레거시 이제 뭐 낸드 뭐 이런 쪽이 이슈가 있는데 그런 거 다 안 하잖아요, 엘엑스세미콘은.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 흐름이 저런 겁니다. 예, 그래서 디램 향이다, 에이치비엠 향이다 그러면은 엔비디아 있으면 오른다던가 아니면은 뭐 디램 값이 많이 올라가면 오른다던가 그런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아, 부진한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뭐 실적을 보게 되면은 올해 에, turnaround를 좀 진행을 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 어, 올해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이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어, 주가가 바닥을 쳤을 가능성도 있는데, 어, 근데 이제 관건은 내년에도 어, 별 성장이 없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의 실적에 지금의 주가인데 만약에 내년에도 이 정도의 실적이 나온다라면은 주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부진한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추정치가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요 추정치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미지수다. 그나마 디램이나 에이치비엠 쪽이다라면은 그나마 예측이 되겠는데 디스플레이 쪽이에요. 음, 그러면 더더욱 어, 예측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주가가 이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교체해야죠. 어, 이슈가 좋은데, 훨씬 강한데, 실적이 좋은 대로 교체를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하실 분들은 요런 영역에서 물리신 분들 있어요. 이렇게 요런 데에서 이런 데에서 이런 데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물리신 분들은 손실이 대략 뭐 한 이십 퍼센트 내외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그냥 매도를 해도 상관이 없다. 음.
어차피 잘 안 갈 거고 반도체주 올라와야 되니까, 그러면은 다른 반도체주 중에도 최근에 많이 빠진 종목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종목들 중에서 훨씬 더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에, 교체를 하는 전략이 오를 것 같다. 아, 심지어 이 종목은 아직도 하락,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올라가려면은 제가 봐서는 한 삼 개월은 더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당분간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엔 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른 쪽에 더 좋은 이슈가 있고 더 실적이 좋은, 어, 그리고 더 성장 가능성이 있는, 어, 더 이슈가 있는, 자, 그런 반도체주 중에서 많이 빠진 종목을 사서 그냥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근데 나는 뭐 더 이전부터 이제 뭐 매수를 했다, 뭐 이런 영역, 예. 뭐 사실 이런 영역은 답이 없죠. 어, 그래서 이런 영역, 이런 영역에 있는 분들은 그냥 기다리시거나 아니면은 과감히 선택해야 돼요. 이 종목이 일 차적으로 어느 정도 많이 올랐다 싶으면은 일단 매도를 했다가 다시 저점에 샀다가 기다렸다가 또 올라오면 또 매도를 했다가 또 빠지면 매수를 했다가, 자, 이러면은 단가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수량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그러다가 언젠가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오게 되면은 그때는 수익으로 돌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타이밍을 일일이 찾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자, 그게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손실을 감안하고 하시라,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도 좋은 이슈가 있으면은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오르는 종목 많습니다. 좋은 종목만 고르시면은 한 달 동안 사십, 오십 퍼센트 오를 수 있는 종목도 많아요. 그러면은 지금, 어, LX세미콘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빨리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반도체주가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좋은 종목을 발굴을 해서 과감한 선택을 하시는 게 오히려, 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LX세미콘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